자, 이번 시간에는 필기 토질 및 기초와 토목기사 실기 시공 파트 중에서 토질공 기초공과 중복이 되는 그런 내용을 가지고 필기 실기 병행 학습 프로그램에 대한 내용을 알아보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유형 두 번째로서 통일분류법에 의한 흙의 분류에 대한 개념과 필기 문제와 실기 문제가 어떻게 출제가 되는가 그 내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학습한 바 있는 분도 있을 거고요. 이 시간을 통해서 처음 정리하시는 분도 있을 텐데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을 통해서 정리를 잘 해두시면 필기, 실기 두 과목에서 동시에 이용할 수 있다는 거 말씀을 드려요. 그럼 통일분류법과 우리 필기, 실기에서 나오는 게 아시토 분류법이 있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통일분류법에 의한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어떻게 흙을 분류해서 대문자 두 개를 조합을 해서 우리가 표기를 하는가 그 내용에 대해서 알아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흙을 입경, 입자의 크기에 따라서 알갱이가 굵은 조립토와 알갱이가 상대적으로 가는 세립토로 이렇게 분류를 하게 되고요. 조립토는 다시 알갱이가 상대적으로 더 굵은 자갈, 그리고 그거보다 좀 가는 모래 이렇게 나뉘어집니다. 그리고 세립토는 우리 실트와 점착력이 대단히 큰 점토로 이렇게 분류를 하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동식물이 썩은 유기물질이 대단히 많이 함유된 흙을 우리는 유기질토라고 그래서 요거는 뭐 여러 가지 유기질토가 있어요. 뭐 흙리라든가 산호토라든가 먹이라든가 여러 가지 것들이 있는데요. 우리 통일분류법에서 유기물질을 대단히 많이 함유한 흙을 우린 유기질토 중에서도 우리 이탄이라는 게 있는데 요걸 영어로 피트라고 합니다. 피트. 그래서 요 P하고 T를 따서 통일분류법에서 유기질토를 우리는 단독 제일 문자 단독으로 피티라고 이렇게 표기를 해요. 요 내용은 다음 페이지에 나오게 될 겁니다. 그리고 통일분류법에서 조립토의 자갈은 대문자 G로 표기하고요. 모래는 S로 표기하고 대문자 S, 실트는 대문자 M으로 표기하고 점토는 대문자 C로 이렇게 표기를 하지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통일분류법에서 흙을 나타내는 표기법에 대한 약속이니까 요거는 반드시 기억을 해둬야 돼. 그러면 통일분류법에서 조립토에는 자갈과 모래가 두 개로 분류가 되는데 자갈은 대문자 G로, 그 다음에 모래는 대문자 S라고 방금 전에 말씀을 드렸고, 자갈과 모래 제일 문자, 조립토인 자갈 G와 모래 S 뒤에 올 수 있는 제이 문자는 아무 문자나 올 수 있는 게 아니고 네 개의 문자만 올 수가 있던 거야. 이것도 별도로 암기를 해야 돼.
입도를 나타내는 더블유와 P, 요 W는 입도가 좋은, 입도 양호인 well graded의 이니셜 W 대문자 W로 나타내고요. 그 다음에 대문자 P는 poor graded 또는 poorly graded, 해서 입도가 불량 또는 입도가 균등할 때는 제이 문자로 대문자 P로 나타냅니다. 그 다음에 자갈이나 모래, 조립토 속에 세립토가 섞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때는 silt질이 많이 섞여 있으면은 silt질의라고 나타내는 대문자 M이 오고요. 그 다음에 점토가 많이 함유되어 있으면은 점토질의라고 해서 대문자 C가 오게 됩니다. 반드시 기억해. 통일분류법에서 알갱이가 굵은 조립토는 제일 문자에 지에스가 올 수 있고 지에스디 올 수 있는 제이 문자는 더블유, P, 엠, C. 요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세립토는, 세립토는 뭐냐? silt M, 점토 C, 그리고 통일분류법에서 세립토의 또 하나, silt와 점토 속에 유기물질이 일부 함유된 silt나 점토를 우리는 organic clay라고 해서 대문자 O로 표기하고 요것도 세립토로 분류를 해요. 어디에서? 통일분류법에서는. 그래서 세립토 제일 문자에는 M, C, O 세 개의 문자가 올 수가 있더라. 그리고 세립토 제일 문자 뒤에 올 수 있는 제이 문자는 압축성이 낮으냐 높으냐 또는 소성이 크냐 작으냐라는 표현으로도 나타낼 수 있는데 그거는 L과 H 두 개의 제이 문자만 올 수가 있다. 누구 뒤에? 세립토 엠 씨 오 뒤에 올 수 있는 제이 문자는 L 아니면 H밖에는 못 와요. 그 이외의 문자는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거 반드시 기억해두고, 그 다음에 유기질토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여러 개의 유기질토 중에서 이 탄을 영어로 피트라고 하는데 요거에 P와 T를 따서 피티 단독 문자로 이렇게 표기를 하고 제이 문자는 없다라고 그랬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억해라. 앞서 통일분류법에서 일단 조립토냐 세립토냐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을 가지고 분류를 하는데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조립토로 운명이 결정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오십 퍼센트보다 큰 경우에는 세립토로 운명을 결정짓습니다. 그거 기억해야 돼. 통일분류법에서 일단 조립토냐 세립토냐 그 운명을 결정짓는 것은 누구에 의해서? 그렇지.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 오십 퍼센트보다 작으냐 크냐로 구분한다. 기억. 그 다음에 다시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조립토로 운명이 결정이 된 그 흙은 다시 이게 자갈이냐 모래냐로 또 운명을 결정지어야 돼. 그때 사용하는 것이 입도와 관련되는 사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을 가지고 운명을 결정짓는데 그거의 경계값은 똑같이 오십 퍼센트로서 오십, 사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오십 퍼센트 이하인 경우에는 자갈 G로 운명이 결정이 되고요. 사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오십 퍼센트보다 크면 모래 S로 운명이 결정이 되어집니다. 그거 기억해. 그지? 조립토, 세립토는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을 오십 퍼센트 기준으로, 그 다음에 조립토로 운명이 결정된 흙은 다시 자갈이냐 모래냐 운명을 결정하는 것은 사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을 가지고 운명을 결정짓는다는 걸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정리를 해 두시면은 이제 필기 문제와 실기 문제를 다루면 요 유형에 대해서는 정리가 마무리가 될 텐데요. 먼저 필기 문제 볼까요? 문제에서 입도 분석 시험 결과 표가 이렇게 주어졌어요. 그럼 여기서 영 점 영칠사 밀리미터 채 통과율이 삼 퍼센트, 영 점 영칠사 밀리미터 채는 이백 번 채라고 호칭을 하기도 합니다. 그거 기억. 그리고 이 밀리미터 채는 넘버 몇 번째? 십 번째야. 이거는 계산에 사용되지 않아요. 사 점 칠오 밀리미터 채는 넘버 사 번째라고도 호칭을 합니다. 그죠? 그거 기억. 그리고 가적 통과율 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입경의 크기가 이렇게 각각 주어졌어. 그럼 요런 조건을 만족하는 흙이 통일분류법에 의해서 어떻게 분류가 되느냐, 그거를 이제 일, 이, 삼, 사 중에서 객관식으로 고르면 되는데, 먼저 이제 순서가 뭐냐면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 몇 퍼센트 주어졌어? 영 점 영칠사 밀리미터 채 통과율, 그놈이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 삼 퍼센트지요. 그럼 요게 오십 퍼센트보다 크냐 작으냐에 따라서 조립토냐 세립토냐 일단 운명이 결정돼. 그러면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오십 퍼센트보다 작으니까 무슨 흙으로? 조립토로 운명이 결정이 되어지더라. 그럼 조립토는 G 아니면 S지요? 그럼 이제 두 번째 단계는 조립토로 운명이 결정이 된 조립토, 이 흙이 다시 자갈이냐 모래냐로 운명을 결정지어야 되는데, 그때 사용하는 게 앞서 말씀드린 사 번째 통과율을 가지고 운명 결정 짓는다. 그럼 사 번째는 다른 호칭으로 사 점 칠오 밀리미터 채, 요게 넘버 사 번째라고 그러기도 부른다고 그랬어. 그럼 그게 육십오 퍼센트라고 주어졌으므로 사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오십 퍼센트보다 크니까 이거는 가는 흙이 더 많다는 걸 의미로서 제일 문자는 S로 이렇게 일단 제일 문자가 결정이 됐습니다. 그러면 객관식에서는 가나다라 중에서 제일 문자 S가 결정이 됐으니까 뭐는 탈락이야? 제일 문자 G 이건 탈락이죠. 그럼 네 개에서 두 개로 범위가 좁혀졌네요. 그럼 삼 번이냐 사 번이냐 그거를 결정짓기 위해서는 이 문자를 제이 문자를 가지고 결정을 짓는데 보니까 예제에 입도를 나타낸 W와 P가 있네요. 그죠? 자, 그럼 이제 삼 단계에서는 뭘 가지고 구분을 하냐? 일단, 일단 입도가 양호하냐 불량하냐, 그거는 우리 균등계수 씨유와 곡률계수 씨지 값을 여러분들이 알아야 돼. 그럼 일단 제일 문자가 S로 결정이 됐으니까 모래 아닙니까? 모래? 음, 모래에 대해서 입도가 양호할 균등계수 조건과 곡률계수 조건, 요거는 암기를 해두라고 그랬죠. 암기해야 된다고 그랬어. 그래서 모래가 입도가 양호할 곡률계수 범위는 일에서 삼 사이, 요건 등호 붙여요. 일하고 삼 사이니까 이렇게 책에 따라서는 물결 표시를 이렇게 하는데 일과 삼 사이면 곡률계수가 일 이상 삼 이하. 어떤 책에서는 등호가 빠졌는데 이렇게 외국 원서를 번역해 보면 등호를 붙이는 게 좋습니다. 일과 삼 사이. 그래서 최소값 일, 최대값 삼. 일, 삼 사이면 일단 입도가 양호할 곡률계수 조건 갖춘 거고, 요것만 만족하면 안 되고 균등계수도 만족해야 되는데 모래는 균등계수가 육보다 커야 돼. 그래서 균등계수는 육보다 커야 되고 and, 요거는 또는이 아니고 and예요. 동시에 곡률계수가 일하고 삼 사이면 그 모래는 입도가 양호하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뭘 계산해야 돼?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균등계수와 곡률계수 계산해야 되는데 균등계수 공식 암기하라고 그랬지? 균등계수는 디 십분의 디 육십 요 공식 암기해야 되고, 그 다음에 곡률계수 공식은 디 십 곱하기 디 육십분의 뭐의 제곱이다? 디 삼십의 제곱이다. 그렇죠. 그럼 이거 주어진 거 대입하면 되잖아. 디 십은 얼마? 영 점 일영. 디 육십은 삼 점 이. 그럼 계산하면 얼마? 삼십이가 돼서 어? 육보다 크므로 일단 요거는 만족하지요. 균등계수 조건. 그 다음 이제 공, 곡률계수 계산해서 만족하는지 불만족인지 체크해야 돼. 그럼 디 십에다가 영 점 일영, 그 다음에 디 육십에다가 영 점, 아, 삼 점 이이 밀리미터, 그리고 디 삼십에 영 점 일삼. 요거 계산하면 곡률계수는 얼마가 영 점 영오로 이렇게 계산이 되는데 보니까 일하고 삼 사이에 만족해? 아니잖아. 이거는 만족하지 않지요. 그러면 균등계수는 만족하고 곡률계수는 만족하지 않으니까 둘 중에 하나만 만족 안 해도 그거는 입도가 불량하다라고 결론을 내릴 수가 있고요. 입도가 불량하다는 것은 영어로 poor graded 라고 해서 대문자 P로 해서 제이 문자는 P로 이렇게 결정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제일 문자 S와 제이 문자 입도가 불량한 P니까 이 주어진 조건에 해당하는 통일분류법에 의한 흙의 분류는 입도가 불량한 모래로 에스피로 이 문제 정답은 사 번으로 이렇게 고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필기 문제 해결이 됐고요. 다음 실기 유형 문제 알아볼까요? 똑같아요. 필기나 실기나. 자, 그럼 이제 보죠. 입도 분석 시험 결과 이런 조건들이 주어졌네요. 요 실기 문제는 앞서 필기 문제와는 달리 친절하게도 체의 호칭이 가로치고 넘버 사 번 채 또는 사 점 칠육 밀리미터 채, 요건 사 점 칠오 밀리미터 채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백 번 채 또는 영 점 영칠사 밀리미터 채 또는 영 점 영칠오 밀리미터 채, 그거 오차는 플러스 마이너스 적용되니까 그건 상관이 없더라. 그럼 요 주어진 조건을 가지고 통일분류법에 따라서 흙을 역시 분류하래. 통일분류법에 따라서. 그러면 일 단계가 뭐라고 그랬지요? 일 단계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 요걸 가지고 분류한다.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 사 점 삼사 퍼센트야. 그럼 그거는 오십 퍼센트보다 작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럼 뭐야? 무슨 흙? 아, 조립토로 운명이 결정이 됐어 일단. 그럼 조립토 제일 문자는 자갈 G, 모래 S, 지에스 중에 하나. 그럼 이제 다시 여기다 쓸까요? 여기다. 자갈이냐 모래냐는 넘버 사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오십 퍼센트보다 크냐 작으냐로 운명 결정이 돼. 그러면 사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은 오십팔 점 일 퍼센트지요. 요게 오십 퍼센트보다 크니까 이거는 가, 가는 흙이 상대적으로 많은 걸 알 수 있으므로 우리는 제일 문자는 모래로 일단 운명이 결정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필기와는 달리 객관식이 아니기 때문에 일단 요거 구해놓고요. 고를 수가 없는 거지. 예제가 없으니까 일단 제일 문자 S로 구해놨다. 그 다음에 이제 제이 문자를 구하는데 제이 문자는 아까 지에스, 조립토 지에스 뒤에 올 수 있는 제이 문자는 뭐뭐가 올 수 있다라고 했어? 네 개의 문자, 입도와 관련되는 더블유피나 C, 세립분을 나타내는 M이나 C 이렇게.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하나 기억할 건요. 입도와 관련되는 더블유피가 올 거냐 아니면 세립분을 나타내는 엠씨가 올 거냐는 다시 여기서 알아야 되는데요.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에 따라서 입도와 관련되는 제이 문자가 오느냐 세립분에 관련된 문자가 오느냐 그게 결정이 돼. 그럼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 다시 쓰면 사 점 삼사 퍼센트 일단 여기다 쓰고요. 그럼 여기서 뭐 이렇게 도표식으로 그려보면 뭐를 기억하냐, 요 한계값, 경계값 오 퍼센트와 십이 퍼센트 요거 일단 기억해야 돼.
요거는 앞서 필기 문제하고는 달리 별도로 요 내용을 알아야 됩니다. 물론 앞서 필기 문제도 이 내용을 사실은 알고 있어야 돼요. 근데 필기 문제에서는 제이 문자가 입도와 관련되는 W냐 P냐 그거에 대한 예제 중에 고르면 되니까 이거는 설명드리지 않았죠. 그런데 필기, 실기 모두 다 이 내용도 알고 있어야 돼. 이 단계를 거쳐야 돼. 필기, 실기 할 거 없이. 자, 그럼 이거는 뭐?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을 가지고, 그럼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오 퍼센트보다 작으면은 세립분이 거의 없고 조립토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입도와 관련되는 제이 문자는 W나 P가 온다는 거. 그 다음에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이 십이 퍼센트보다 크면 조립토 속에 세립토가 상당히 어느 정도 들어있기 때문에 세립토의 성질을 나타내는 M이나 C가 온다는 거. 요거 기억해라. 그 다음에 오 퍼센트와 십이 퍼센트 요 사이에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때는 조립토의 성질도 갖고 있으면서 세립토의 성질도 갖고 있는 요 사이는 이중기호로 표기가 되는 흙이 존재한다는 거. 요 내용을 알고 있어야 됩니다. 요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 가지고 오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거는 반드시 암기를 해야 돼요. 이 도표는. 그럼 문제에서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율 사 점 삼, 사 점 삼사 퍼센트니까 오 퍼센트보다 작은 여기에 오지요? 여기 오지? 그러면 뭐야? 오 퍼센트보다 이백 번째 통과 중량 백분이 작으니까 아, 거의 대부분 조립토로서 입도와 관련되는 W하고 P 둘 중에 하나가 제이 문자로 결정이 되는구나를 여러분이 알아야 돼. 그럼 이제 W냐 P냐는 무엇을 가지고 결정을 하면 되냐? 요거 지울게요. 뭘 결정해? 우리 앞서 필기 문제에서 했었잖아. 입도하고 관련되는 거는 균등계수와 곡률계수 요 조건을 만족하냐 안 하냐. 그지? 그거야. 그러면 균등계수는 디 십분의 디 육십이고요. 곡률계수는 디 십 곱하기 디 육십분의 뭐의 제곱? 디 삼십의 제곱. 요거. 그럼 문제에서 주어진 거 대입하면 돼. 디 십은 영 점 영칠칠 밀리미터, 디 육십은 이 점 이칠 밀리미터. 그럼 요거 계산하면 균등계수는 얼마로 계산이 되냐 하면은 이십구 점 사팔로 이렇게 계산이 됩니다. 그런데 제일 문자가 모래 아니야? 그럼 아까 앞서 필기 문제에서 모래가 입도가 양호할 균등계수 조건은 육보다 커야 되고 and 곡률계수는 일하고 삼 사이여야 된다고 했죠? 그럼 일단 육보다 균등계수가 크게 계산됐으니까 아 일단 균등계수 조건은 만족해서 오케이. 그 다음 이제 곡률계수가 만족하는지 확인해야 돼. 그럼 디 십 영 점 영칠칠 밀리미터, 디 육십 이 점 이칠 밀리미터, 그 다음 디 삼십은 영 점 오사 밀리미터. 그럼 요거 계산하면은 곡률계수 얼마로 계산이 되냐면 일 점 육칠이 계산이 되는데 일하고 삼 사이 만족해? 그치, 요 사이에 일 점 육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곡률계수 조건도 만족하네요. 그럼 균등계수 조건도 만족하고 곡률계수 조건도 만족하기 때문에 이 흙은 입도가 뭐야? 양호다라고 우리는 결론을 낼 수가 있어. 그럼 입도 양호는 영어로 well grade에서 J 문자 W가 요렇게 오지요. 그래서 여러분들 최종 답은, 최종 답은 어떻게 여러분들 써야 되냐? 어떻게 써야 돼? 제일 문자 S와 J 문자 입도가 양호한 W에서 입도가 양호한 모래로서 최종 답은 에스더블유 반드시 대문자로 이렇게 써야 정답 처리가 됩니다. 그리고 실기는 필기와 달리 요 계산 과정을 쓰는 답란이 있고요. 최종 답란이 따로 있어요. 그래서 최종 답란은 제가 방금 전에 설명드렸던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그 과정을 정확하게 다 기술해 줘야지 감점 처리 안 당합니다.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실기하고 필기는 반드시 구분해서 정확히 주관식으로 기술하는 연습을 해 두셔야 돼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필기 토질 및 기초와 실기 토질공에서 중복이 되는 통일분류법에 의한 흙의 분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